안녕하세요. 피어나리 사기 이채연입니다. 오늘은 대학생활에 필요한 어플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이유톡입니다. 하이유톡은 한양여자대학교의 재학, 재직 중인 구성원들을 위한 공식 서비스로 학생들과 교수님 그리고 각 학과 조교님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는 어플입니다. 각종 공지사항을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고 채팅 기능으로 원활한 소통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한양여자대학교 학생들에게 필수 어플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피어나리 4기 김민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앱은 캠퍼스온과 애드투페이퍼입니다. 먼저 캠퍼스온 앱을 소개해드리자면 이곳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진로 설계, 경력개발, 실전 취업, 진로 상담 등 여러 취업에 관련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밑에는 직업 기초 역량 진단을 통해서 학과에서 주어지는 다양한 정보들 뿐만 아니라 나의 기초 역량 및 취약 역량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옆에 메뉴로 들어가시면 진로 상담에는 기초조사지, 종합심리검사, 교수님 상담과 전문가 상담을 한번 맞이할 수 있고, 또 진로 설계에는 진로 적성검사, 목표 직업 탐색, 목표 기업 탐색, 목표 가치 선정을 통해서 원하는 기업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경력 개발에는 역량 진단, 경력 계획, 경력 관리, 그리고 경력 로드맵까지 자신의 경력에 대해서 세심하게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전 취업에서는 취업 희망, 이력서 작성, 채용 정보 관리, 추천 진행 현황까지 이렇게 희망하는 취업 정보들에 대해 한 번에 볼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가장 빠른 신입 공채를 보기 위해서는 이곳에 있는 잡코리아 신입 공채를 통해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채용 소식을 볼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다음은 애드투페이퍼 앱입니다. 이곳에서는 정말 다양한 이벤트와 또 대학생활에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볼 수 있는 점이 큰 특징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한양여자대학교 프린팅 존을 바로바로 알 수 있다는 점인데요. 프린팅 존 목록을 보시면 지도 안에 5개의 프린팅 존 구간을 쉽게 볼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밑에 한양여자대학교 전체 목록 보기를 누르시면 본관 5층, 본관 4층, 행원스퀘어부터 여러 창작실까지 층마다 이누리실을 사용할 수 있는 인터넷 공간과 프린팅 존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시험 기간이 되면 꼭 한 번쯤은 사용하셔야 할 이누리실과 프린팅존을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으니 정말 유용하겠죠?
안녕하세요. 한양여자대학교 피어나리 4기 박수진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어플은 도서관 앱과 LMS 앱입니다. 우선 도서관 앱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도서관 앱으로 들어가시면 저희 학교 도서관 홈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우선 여기에는 다양한 서비스가 있지만 모바일 열람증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 도서관 5층에 가보실 때 찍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룹 스터디룸 예약이 있는데 먼저 이렇게 그룹 스터디룸에 대한 안내가 있고 예약 바로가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다양한 호실을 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한 곳을 선택해서 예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격증, 어학 강좌 등의 다양한 강의를 보실 수 있는 이런 서비스도 있습니다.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희망 자료 직접 신청을 누르시면 이 화면이 뜹니다. 이거를 직접 작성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면을 내려보시면 이 공지사항이 나오는데 도서관을 이용하실 때 공지사항을 자주 확인하시면 다양한 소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에 아래로 내려보시면 신착 자료와 인기도서가 나오는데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자주 확인하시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LMS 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MS 앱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지금은 방학이라 나오지 않지만 개강하게 되면 수강 과목의 정규 과목이라고 다양한 과목들이 뜹니다. 그 과목들은 자신이 수강 신청한 과목으로 구성되고 그 강의실을 눌러보면 이렇게 강의가 진행되는 과제, 강의 자료, 공지사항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개강하게 되면 이 출석 시스템을 이용하여 출석을 하기도 합니다. 강의 시간에 교수님께서 불러주시는 번호 세 자리를 출석 시스템에 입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오면서 출석이 인정됩니다.